네, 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독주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같이 분석해볼 종목 티로보틱스인데, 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이 점 팔 퍼센트 지금 낙폭이 있죠. 그런데 요 정도의 낙폭은 우리에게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고, 이게 왜 이렇게 결론 나왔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내용 많습니다. 미국과 관련된 거시경제 분석도 할 겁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 차트 이용해서 타점까지 찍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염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티로보틱스 앞으로 상승하는 염원을 담아서 댓글에 자 상승 이렇게 한번 남겨주십시오. 네, 그럼 힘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지금 티로보틱스 일단은 이 테마가 로봇 테마죠. 로봇 테마이기 때문에 우리 지금 로봇 테마 이 티로보틱스는 많이 오르지 않았다 하더라도 뭐죠? 다른 로봇이죠. 많이 오른 거 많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일단은 로봇 전반적으로 지금 숨고르기 하고 있다. 숨고르기 하면서 지금 순환매를 지금 이제 순환매가 나오고 있다. 결국에 로봇 테마에서 수익을 얻은 사람들이 그 현금을 가지고 다른 테마로 이동하고 있는 지금 현금의 순환매가 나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하락은 그냥 현금의 순환매, 지금 티로보틱스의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라 지금 현금의 순환매가 나기 때문에 이제 주식을 매도하고 있는 사람들이 좀 있구나, 이렇게만 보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점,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가 왜 이렇게 이 퍼센트의 낙폭이 있나요 하시는 분들, 일단은 오늘은 오늘 장세 자체가 이제 좀 관망 장세입니다. 관망세가 좀 이제 짙어지면서 특히 또 이제 사람들의 투자자들의 이제 눈치 보기 장세가 나왔다는 거죠. 이게 그럼 왜 그런가요? 여러분들 이게 내일 뭐가 있나요? 내일 이제 미국의 십이월 고용보고서, 이 고용보고서가 나오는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이제 미국의 거시경제 지표 분석해드렸죠. 그 와중에 뭐 이제 씨피아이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금리도 있고, 뭐 고용도 있고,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뭐 물가지수, 네, 이렇게 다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렸는데 그 와중에 지금 요 지표들은 이제 미국의 셧다운 때문에 셧다운 때문에 뭔가 지금 백 퍼센트 신뢰하기는 어려운 지표들이 나왔다. 하지만 그래도 그냥 참고 정도는 해도 되겠다. 그런데 잘 나왔다는 거. 그런데 지금 뭐죠? 십이월에 나오는, 내일 나오는 고용보고서는 이제 셧다운의 영향이 없는 그런 이제 진짜 보고서가 나온다. 이제 백 퍼센트의 신뢰를 할 수 있는 그런 고용보고서가 나오기 때문에 뭐죠? 일단은 대부분 투자들 일단 요 고용보고서의 내용을 한번 보고 앞으로 이제 분석하고 투자를 하겠다. 이 정도로 지금 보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이 고용보고서의 결과를 모르기 때문에, 이 고용보고서의 결과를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일단 한번 관망하자. 일단 좀 더 기다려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이 낙, 이 불확실성이, 이 불확실성이 그렇게 나쁜 불확실성은 아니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일단 투자자들이 매도를 하지 않고, 자, 투매를 하는 건 아니죠. 투매하면 주가가 막 쭉 빠지면서 거래량이 폭증해야겠죠. 그런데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 그러다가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일단은 일부만 매도하자. 그리고 우리는 이제 관망을 하다가 주가가 이제 우리가 원하는 가격이 오면은 그때부터 한 번 더 매수를 진행하자. 이런 식으로 지금 포지션을 잡은 겁니다. 그리고 또 뭐 있나요? 최근에 또 미국에 이제 또 작년부터였죠. 미국의 관세 리스크, 이 관세가 진짜 적법한 것인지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대법원의 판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이거 지금 미국의 관세 결국에 티로보틱스가 어느 나라를 노리고 있다 했죠? 지금 미국을 노리고 있는 나라인데 지금 미국의 나라, 미국을 노리고 있어도 관세 때문에 가격 경쟁력이 약간 이제 약화가 될 것이다. 그러면 이 관세 리스크를 이제 해소한다면 혹은 이제 조금 완화가 된다면 뭐겠죠? 훨씬 더 높게 더 주가가 뛰어오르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요 두 가지 리스크, 이제 고용보고서와 관세 이제 판단 요 두 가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일단 대부분 투자자들 오늘은 이제 그냥 관망하는 장세로 이어지고 있다. 특히 새로운 현금의 유입이 없다 보니까 뭐죠? 일단은 티로보틱스가 한 번쯤은 조정을 겪을 수 있겠구나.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투자 심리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아, 보시면 아직 아 오늘 안 나왔네요. 아직. 왜냐면은 거래량이 너무 적습니다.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그만큼 이렇게 집계가 될 만큼의 의미 있는 수급이 나오지가 않았구나. 우린 이러면 유추할 수 있죠. 결국에 지금 요 투자자들은 티로보틱스를 지금 얼마나 이제 매수를 하거나 매도를 해야 될지 좀 이제 눈치 보고 있다. 진짜 지금 눈치 보면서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지금 일단 우리는 최소한 그 두 가지 경제 지표, 일단 두 가지 일단 지표를 보고 그 이후에 판단을 해주지가 않겠구나. 하지만 우리 결국에 티로보틱스 본질 가치를 잘 봐야 됩니다. 이 기업이 좋은 기업 맞습니까? 맞다는 거겠죠. 왜 그럴까요? 이게 산업용 로봇입니다. 산업용 로봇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미국을 노리고 있다. 근데 미국이 제조업을 버릴 수는 없다. 하지만 앞으로 제조업에 투입할 수 있는 노동자는 더 줄어들 것이다. 그렇다고 이제 미국이 이제 또 노동자를 원래는 이 제조업 노동자를 대부분 이제 또 이민자라고 하죠. 이렇게 이민자를 썼는데 그런데 이민자를 트럼프 대통령이 싫어한다. 그러면 뭐겠죠? 자, 최소한의 인력으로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는 산업용 로봇이 앞으로 더 이제 또 미국 상무부에서 얘기하듯이 앞으로 이제 미래 먹거리가 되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 상당히 좋, 상당히 지금 산업용 로봇에 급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제조업을 버릴 수 있는 나라 아닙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결국에 미국도 제조업도 살리면서 지금 정책인 이민자를 이제 약간 좀 이제 덜 받고 이제 좀 약간 추방시키는 이제 또 불법 이민자 추방시키는 그런 장세를 그런 이제 정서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둘 다 잡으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민자는 받고 싶지 않아. 그런데 제조업은 내가 버릴 수 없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소한의 노동자로도 어, 높은 효율을 내는 산업용 로봇이 좀 더 뜰 것이다. 그런데 티로보틱스 마찬가지로 그 산업용 로봇 개발한 회사가 맞다는 겁니다. 지금의 요 하락 우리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만약에 요 정도 하락에 제가 큰 공포를 느꼈다면은 티로보틱스 대체 분석도 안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뭐 생각하는 이제 주가가 막 급락을 치거나 이런 상황은 안 나타날 겁니다. 왜냐하면 특히 로봇 테마가 좋은 건 맞죠. 근데 요즘에 순환매라고 했지 않습니까? 순환매. 근데 요즘에 뭐가 있었죠? 미국이 베네수엘라 공격하면서 이제 마두로 대통령을 또 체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미국이 이제 앞으로 베네수엘라 에너지 인프라 에너지 인프라 다시 재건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어요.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결국에 로봇으로 수익을 낸 사람들이 그 현금을 가지고 지금 에너지 섹터로 이동을 하고 있구나. 근데 중요한 점, 이 에너지 섹터가 뭐 그렇게 뭐 단단한 호재가 있나요? 아니라는 거죠. 그냥 미국 대통령의 발언에 의해서 주가가 올랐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지금 에너지는 단발성 호재다. 단발성 호재이기 때문에 지금 로봇은 좀 더 장기적인 호재를 끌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간단한 겁니다. 지금 로봇과 에너지를 비교했을 때 저는 지금 누구를 살 거야 라고 물어본다면 로봇을 살 겁니다. 왜? 로봇은 지금 하락에 큰 움직임이 없지만 에너지는 뭐죠? 결국에 주가가 빠지는데 받쳐줄 만한 저점 매수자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의 하락은 견뎌내고 주가가 충분히 오를 만한 동력은 아직까지 충분히 남아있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이번 기회에 구독과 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지금까지 내용 잘 이해했다 하시는 분들 영상 댓글에 다 이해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 티로보틱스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릴 겁니다. 우리 그러면 주가가 낙폭이 있는 과정에서 어디서 매수하면 좋을지, 그리고 마찬가지로 주가가 오르면 어디서 매도하면 좋을지 그런 가격 정확히 알려드릴 겁니다. 저도 이 티로보틱스 주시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좋은 기업 맞고 지금 낙폭은 우리에게 공포가 아니라 세일이다라는 이제 세일이다라는 이제 분석 다 마쳤습니다. 이제 앞으로 저는 제가 원하는 가격이 오면 이제 저점에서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가실 분들 저랑 같이 티로보틱스 분석도 하고 공부도 같이 하면서 이제 앞으로 나오는 좀 뭐 뉴스나 뭐 이제 지표 그런 거 다 분석도 하고, 이제 제가 매수할 때 저랑 같이 매수해서 이제 티로보틱스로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로 문자 구독, 이제 티로보니까 이제 티로보라고 남겨주시면 이분들 티로보틱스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구나 제가 인지하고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보내드리는 거니까는 제게 문자 남기기 전에 채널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버튼 누른 김에 옆에 있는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분석을 통해서 수익을 낸 예시와 앞으로 이렇게 오를 종목을 찾고 수익 내는 제 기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매매를 할 때 이 고전이론 쓰고 있습니다. 이 고전이론은 시장의 근본적 요소인 캔들 이평선, 거래량, 추세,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제표 이용해서 타점 잡고 수익을 내는 기법입니다. 그런데 이 고전이론이 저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월가 유명한 투자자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제시 리버모어, 그리고 워렌 버핏, 마찬가지로 또 이제 피터 린치, 그리고 벤자민 그레이엄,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보신 투자자들 있죠? 그런 분들이 쓰는 이제 유명한 기법이 고전이론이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검증된 기법으로 저는 매매를 해왔고 앞으로 수익을 계속 낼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럼 제가 이 고전 이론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낸 그런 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제 엘지노텍을 예를 들 수 있는데, 엘지노텍 같은 경우 딱 보시자면은 위에 있는 고점 매물이 많죠. 그리고 하락 추세가 이어지죠. 이 하락 추세를 보다 보니까는 아, 그러면 첫 번째로 이 하락세가 돌파가 나야만, 그런 돌파가 나는 요소가 있어야만 이제 수익이 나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 자, 어디서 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요 부분, 요 부분 보이시죠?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시죠? 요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면서 윗골이 있습니다. 이거 뭘까요? 위에 있는 고점 매물대 많다 했죠. 이 고점 매물대가 풀리는 과정이다. 자, 그리고 중요한 점, 저 같은 경우는 타점을 여기가 아니라 최저점이 아니라 지금 요 저점에서 약간 띄어진 부분, 그러면 이제 수익률이 좀 덜 나오는 거 아닌가 하시는데, 안전한 자리, 여러분들 하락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아직 하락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매를 하기 좀 섣부른 판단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다 요 하락 추세가 완전히 돌파가 나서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하락 추세 돌파 나고 그 다음에 새로운 현금의 유입이 난 그 시점부터 이제 매매를 하자라고 판단을 한 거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하락 추세 돌파 나면서 요 상승 추세가 좀 더 강화되는 시점이 바로 요 거래량이 완벽히 수반된 요 양봉 캔들 나오는 지점이다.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시면 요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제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라고 하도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렸고 밑에 약간 코멘트식으로 알려드렸죠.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막 꺼내놓은 게 아니라, 자, 보십시오 지금. 자, 전 여러분들에게 팔월 이십일부터 팔월 이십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구월 며칠이죠? 구월 십일에 구월 십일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같이 엘지노텍 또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봤을 때 분명히 염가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왜 수익을 난 시점 왜 보여드릴까요? 저는 이렇게 엘지노텍을 여러분들에게 맞췄다는 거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또 엘지노텍 같이 수익이 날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 전 여러분들의 계속 분석을 하면서 엘지노텍 같이 좋은 종목을 고를 눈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이 왔을 때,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우리는 그 수익의 기회를 이번에는 놓치지 말자. 최소한 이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놓치지 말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이거 좀 중요한 겁니다. 우리 지금 코스피 상황 봤을 때 어떻습니까? 지금 사천백 정도 되고 있죠. 근데 이 사천백이 앞으로 오천이나 아니면 뭐 육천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가장 어려운 시점이 언제입니까? 바로 요 시기죠. 주가가 빠지면서 이제 주가가 약간 약세장이 된 구간. 그러면 뭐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고점을 달성하는 요 구간에서는 누구나 수익 내기 쉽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빠지는 요 구간에서는 어, 좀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매매 전략을 세울 때는 이렇게 강세장, 강세장에서 이제 테마의 상승을 더불어서 있는 그런 이제 큰 수익을 노리고 주가가 빠지는 요 과정에서는 이렇게 종합지수, 코스피랑 코스닥과 같이 종합지수에 이제 같이 동류하지 않는 그런 개별주 위주로, 개별주 위주로 수익을 내면서 그 수익률을 방어하고 앞으로 더 큰 상승을 위해서 기다리는, 특히 생존을 목표로 하는 그런 전략을 세웁니다. 여러분들도 생각할 겁니다. 지금 강세장인 건 좋은데 앞으로 이제 주가가 빠질 때, 종합지수가 빠질 때 그 수익을 어떻게 방어할 것이고 과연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야 할지 이것 때문에 좀 걱정이 분들 많을 텐데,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개별주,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에서는 보다 테마의 상승에서는 그런 주도주, 주도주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안겨드릴 것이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개별주를 통해서 수익률을 방어하는 전략을 많이 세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저랑 같은 타이밍에, 저랑 같은 타이밍에 같은 종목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기신 구독자분들에겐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휴린로봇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제가 타점 잡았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내드릴 날짜가 이제 구월 삼일, 이제 구월 삼일에 여러분들에게 이때 노란 봉투법 나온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렸죠. 왜 그럴까요? 결국에는 이제 로봇 테마가 좀 더 강세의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노란 봉투법 나오면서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노동자 대신 로봇을 많이 쓰겠다 이렇게 판단해서 여러분들에게 테마를 선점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수익이 잘 났죠. 이거 제가 자랑하는 건가요? 아니죠. 저는 여러분들 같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리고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매매는 좀 잘해봤나요? 어, 제가 창 다섯 개 띄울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매매를 한 기록, 그리고 매매에서 랭킹 어느 정도, 이 정도의 랭킹을 달성했다. 저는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특히 저는 이게 실전 매매, 특히 실전 매매, 제 직접 돈을 가지고 그런 매매를 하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실전적인 감각을 중요시하면서 이제 정석을 추구하는 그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제 영상을 잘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자, 선물 하나 뭐냐면은 제가 특히 이렇게 개별주, 개별주 같은 거 위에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또 다른 종목 더 나은 수익을 넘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특히 요렇게 선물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불독주식입니다 라고 하고 구독자 한정 선물 종목 나왔습니다. 사인솔루션. 자, 이거 보시면 이제 시월 삼십일일, 잘 기억해 주십시오. 시월 삼십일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사인솔루션 보시면 이제 시월 삼십일일 보시면 이제 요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겁니다. 요날에 딱 저점에 여러분들에게 요 저점부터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하고 주가가 잘 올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만 원 정도 여러분들 잘 매도를 하세요 이런 식으로 알려드린 겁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선물까지 남겨드리니까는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렇다고 제가 뭐 여러분들이 뭐 제 타점 갖고 수익이 났다 하더라도 뭐 이제 그 수익의 일정 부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달라는 뭐 그런 뭐 수수료 달라는 그런 수수료 요구 없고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뭐 브이아이피 방이라고 하죠. 이렇게 브이아이피 방 유도 없으니까는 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편안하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그럼 티로보틱스 마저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가 중요한 걸 건데 거래량이 지금 줄어들었죠. 근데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요 당일에 거래자가 적다는 거겠죠. 요 당일에 거래자가 적구나. 그리고 거래자가 적은데 주가가 빠지면 뭐라 한다? 요 당일에 매도자가 적구나. 그럼 중요한 점, 이 매도자들은 주식을 언제부터 매수했을까라고 물어보신다면 요 저점부터 거래량이 남다르지 않습니까? 주가가 오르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뛰면서 매수자 주체의 시장이 나왔을 것이다. 그러면은 이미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 이미 저점에서 티로보틱스를 매수한 인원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이들을 우리는 뭐라 한다? 장기 투자자의 저점 매수자라고 하겠죠. 그러면은 이 저점 매수자들은 왜 이 주식을 매도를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어, 지금 얘 이 하락 그렇게 큰 문제 아니다라고 공포를 느끼지 않는 겁니다. 왜냐면은 티로보틱스가 앞으로 더 오를 거라는 확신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공포를 느끼지 않고 매도 물량을 던지지 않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적다. 그 말은 뭐겠죠? 반대로 말하면은 요 당일에 요 음봉 하락에 뭐다? 현금의 유출이 없구나. 현금의 유출이 없다는 건 뭐겠습니까? 앞으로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바닥을 짚어줄 만한 저점 매수자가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거. 결국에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저점 매수자의 유무에 의해서 주가의 바닥을 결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저점 매수자가 공포를 느껴서 매도 물량 던지면 어떡하죠? 거래량이 빵 뛰면서 현금의 유출이 나오고 그런 과정에서 지지선을 깨면서 주가가 급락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거래량 어떻다 했죠? 많다고 했나요? 음, 거래량이 많지가 않죠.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간단하죠. 여러분들 이게 결국에 거래량을 잘 봐야 됩니다. 거래량을 보면서 지금 요 저점 매수자, 저점 매수자들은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공포를 느낄까 안 느낄까를 잘 판단해야 되는데 지금은 저점 매수자들은 공포를 느끼지 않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투매해버리면 주가가 빠지는데 그 사람들은 지금 공포를 느끼지 않는구나. 제가 강조하는 이유 뭘까요, 여러분들? 이거 중요한 거니까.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에 바닥을 짚어주는 사람들은 이제 저점 매수자들이 맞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매도를 하는지 안 하는지 그것을 잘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게 질문 하나 할 겁니다. 그럼 이거 불독씨, 티로보틱스 이거 좋은 거 알겠는데 우리 이거 언제부터 매수할까 하시는 분들, 어, 오늘 우리 매수할까 하시는 분들 있겠죠? 어, 여러분들 제가 얘기할 때 뭐라 했나요? 이거 티로보틱스 나오기 전에 이거 얘 지금 티로보틱스 미국을 지금 노리고 있다. 그런데 미국에 관련된 지금 지표가 지표나 지금 이벤트가 두 개나 있다. 요 두 개의 이벤트가 끝나고 투자들이 분석을 마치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지금 마찬가지로 분석을 끝낸 이후에 그때부터 이제 다시 매수를 해도 된다고 판단이 되면 그때부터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 저도 오늘 안 살 겁니다. 저도 만약에 오늘 매수를 하러 가면은 안 살 겁니다. 저는 제가 살 수 없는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는 얘기를 못 합니다. 그러니까 저랑 같이 좀 더 기다려 보자 이겁니다. 저랑 좀 더 기다려 보면서 티로보틱스 관련된 공부도 하고 그 외에도 이제 분석 추가로 하면서 저 매매할 때 저랑 같이 매매해서 수익 한번 내보자 이겁니다. 저랑 같이 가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 뭐 이제 티로보틱스니까 이제 티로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빠른 답장 드리겠습니다. 어, 네, 그럼 여러분들 제 분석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고 티로보틱스 분석 좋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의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오늘 분석 괜찮았다, 잘 봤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다 다 봤다 하시는 분들 영상 댓글에 이 다 봤다 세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저는 많이 궁금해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